빙수도 먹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좀 쪘었다가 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 복구가 좀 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벽운동입니다. 오늘 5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새벽 4시 1분이네요. 오늘 하체하는 날이고요. 강도를 올리는 날이라 가지고 설레면서 긴장이 됩니다. 지금 몸 상태고 5월 첫째 주 연휴 때 빙수도 먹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좀 쪘었다가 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 복구가 좀 된 상태입니다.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4시 45분이고요. 헬스장 도착하면 5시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 하는 날인데 특히 강도를 올리려고 하는 날입니다. 핵 스쿼트 해야 되는데 180kg로 저번 주에는 4개 했었어요. 그 2주 전엔 5개 했었는데 저번 주에 4개로 떨어졌었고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체가 지금 약간 뭉쳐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잘 될 것 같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거 스쿼트 같은 운동을 할 때에는 좀 무게를 발바닥의 어느 부분으로 받는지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사유가 뭐냐면 발바닥에 앞꿈치, 뒤꿈치, 중간 이렇게 무게 받는 점이 달라짐에 따라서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안 입을 수도 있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앞꿈치로 이제 보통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나 아니면 핵 스쿼트 같은 거 하실 때 영상 찍어서 보시면 발 뒤꿈치들이 살짝 살짝씩 들려요. 좀 많이 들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앞꿈치만 쓰는데 이제 아킬레스건이 짧으신 분들은 가동 범위가 길게 나오지가 않죠. 그런 분들은 이제 대퇴사두를 많이 쓰이긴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무릎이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앞꿈치로 든든한 건 전면만 거의 쓴다는 얘기고, 전면만 쓰는데 그게 이제 최하단 구간에서 이제 그렇게 되면 전면만 딱 쓰고 올라온다면 부하가 심하게 걸리면서 무릎이 정렬이 조금이라도 어긋나 버리면 바로 부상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스쿼트를 하실 때 스쿼트류의 운동입니다. 다관절 하체 운동을 하실 때는 여기 발바닥에 있으면 여기 복숭아뼈 기준 쪽으로 무게를 처음에 세팅할 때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느끼시면 전면과 후면, 여기 엉덩이 그 햄스트링 이쪽까지도 다 자극을 골고루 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자극이 분산되니까 당연히 부상도 입을 확률이 굉장히 적어지고요. 이건 뭐 저만의 꿀팁이라기보다는 역도 선수들이나 이런 분들은 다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그냥 이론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모르셨던 분이 계셨다면 다관절 운동 하실 때 복숭아뼈 기준으로 이거를 명심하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